화상면접 완타치.
아, 화상 면접.
중요할 것 같아요.
예.
네.
좋네요.
예.
맞아요.
<laughs> 화상면접이 요즘 학생들이 그 취업 코칭을 받으러 오면
음.
네.
거의 대부분 질문해요.
줌으로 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 줌으로 하는 거, 뭐 웹엑스, 줌 아니면 자체적으로 개발한 그것을 가지고 하는데 어떻게 되느냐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네. 음. 음.
불안감이 많아서
음.
음.
이 시간을 빌어서 좀 한 방에 그냥 완타치로 그냥 정리를 해볼까 싶어서
음.
네, 좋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 화상 면접 뭔가 이렇게 뭐 화상으로 뭐 이렇게 동영상 전형이라든지 그런 거는 해봤는데
예.
맞아.
저로서는 화상 면접 굉장히 네, 생소하거든요.
안 해봤죠? 저도 안 해봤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생소합니다.
예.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런 방식이 생긴 거잖아요.
예. 예.
어떤 거예요?
아마 김승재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 옛날 사람이라 경험을 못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절대 모르죠. 예.
<laughs> 요즘에는 <laughs> 추세도 변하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코로나
<laughs> 옛날 사람. <laughs> 예.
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입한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되게 많아졌죠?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채용, 이게 코로나 때문에 대폭 확대가 됐는데 전체 그 채용 과정 중에서
음. 예.
음.
놀랍게도 한 67% 정도가
와, 전체
와.
이 전형을, 예,
면접 중에
음.
면접이 아니라 채용 전 과정,
전체 채용
네.
예, 그래서 67%를 온라인으로 한다, 화상으로 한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
전과정에서 와,
기업 규모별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2021년도에 80.4%가 이렇게 화상으로 채용을 진행을 했고, 그렇죠.
10개 기업 중 8개 기업이네요. 예.
중견기업도 의외로 많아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음.
거의 비슷하네요.
79.2%.
예.
예.
예, 그리고 중소기업이 조금 상황이 어려우니까 54.9%.
음.
네.
음.
이거는 작년에 비하면, 그 전에 2020년도에 비하면 약 13% 정도씩 상승한
어.
음.
그 정도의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보고요.
네.
이게 그러면 어디서 많이 사용하느냐, 화상으로 진행하는 것을.
음. 음.
그러면 유형별로 보면 화상 면접에서 사용한 것이 가장 많았어요.
잘 많았고.
음.
예, 화상 면접이 54.9%, 그리고 온라인으로 인적성을 보는 게
네.
이것도 거의 반이네요.
47.3%.
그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온라인 인적성 그리고 화상 면접 이것을 하는 데가 삼성그룹,
예. 음.
음.
그리고 LG, SK, CJ 이런 데서
음.
어.
온라인으로 인적성이나 화상 면접을 진행했는데요. 저는 인적성은 앞으로도 코로나 상황이 좋아지더라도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굉장히 효율적이거든요.
효율적이군요.
예, 예전에 제가
비용도 덜 들고.
음.
그렇죠.
맞아, 그 비용 회사 입장에서. 그죠?
예전에 인적성을 볼 때 그때 생각이 났었거든요.
예. 음.
그때는 어떻게 했느냐면 CJ 그 문제를 개발하고 일단 문제은행을 만들어 놓고
CJ 때 어떻게 하셨어요, 그때? 예. 어. 어.
음.
그때 맞는 시험을 그 문제를 뽑아서
음.
음.
프린트를 해야 되겠죠.
네.
그것도 맡겨야 되죠.
그 부수가 또 엄청나잖아요.
예, 엄청나죠.
그죠? <laughs>
맡기고 가지고 오고 비용과 시간이 그 사이에 많이 들죠.
어.
그렇죠.
네.
만약에 문제가 변경이라도 돼봐. 그럼 또 다시 찍어야죠. 뭐 이런 경우가 생기고, 이것을 또 이제 들고 트럭으로 옮겨가지고 시험 당일날 이제 가져가는 거죠.
아.
저희 같은
음.
어.
경우에는 건국대학교를 엄청나게 중요하죠.
보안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그렇죠.
예, 그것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음.
음.
당일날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은 건국대학교를 많이 빌려가지고
빌려서.
음.
대강의실들을 엄청나게 빌려가지고 거기 사람은 또 얼마나 투입이 됐겠어요.
네.
만약에 10,000명이 본다라고 하면 한 반에 20명씩 들어간다라고 하면 적어도 직원들이 한 500명 정도는 필요한 거예요.
어.
그렇겠네요.
그 강의를 위해서.
다 비용이고.
그렇죠? 그 사람들이 일을 못하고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렇죠? 학생들 글로 부르죠. 그걸 학생들 10,000명을 부르는데 각자 쓴 돈을 생각해보면 엄청나겠죠? 그리고 찾아오고 자리에 앉히고, 그리고 우리는 미리 가서 자리 세팅하고 학교하고 협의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얘기하고,
예.
네.
시험 보러 오고 다 끝나고 나면 뒤처리 청소 다 해줘야죠.
하고.
그리고 그거 따로 보고 해줘야죠.
음.
어.
근데 이 모든 과정, 엄청난 시간과 노력, 에너지를 들이던 것을 온라인으로 하면 각자
네.
너무
들어와서
너무 편한 거예요.
좋겠어요.
클릭 클릭하면은 보고도 자동으로 쫙 올라오고, 추가적인 비용이 뭐가 들겠습니까?
어.
뭐 프린트하는 비용이 듭니까?
음.
아이들이 교통비가 듭니까?
맞아요.
저희가 장소 대여하는 비용이 듭니까?
음.
네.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인적성은 아마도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데도 있느냐면 IT 플랫폼 기업들은 온라인으로 코딩 테스트,
코딩. 코딩 테스트 이걸로 하는구나.
아.
카카오, 네이버 이런
아.
어.
데들이 있는데요. 네이버, 제 학생 중에 네이버 면접을 본 친구가 있는데
네.
네.
거기서 면접 보기 전에 뭐 그 패키지를 보내주더라고요. 그게 뭐냐라고 이렇게 봤더니 종이, 특수한 종이.
특수종이?
예, 그리고 볼펜도 특수 볼펜이 있어요.
특수?
아.
그래서 종이를 앞에다 놓고 컴퓨터 접속해가지고 여기다가 손 코딩을 하는 거예요.
<gasps>
손으로 코딩을 막 하면 이게 화면으로 전달이 돼요.
나와요? 와.
오, 신기하더라고요.
네.
종이 같은데 펜으로 쓰는데,
대박이다.
그걸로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걸로만 되죠.
그렇죠? 예.
다른 종이에다 하면 안 돼요.
희한하네. 그러니까요.
어.
예, 그래서 참 신기하다. 이렇게도 활용될 수 있구나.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생각했고,
어. 네.
음.
요즘엔 또 채용 설명회에서도 온라인으로도 많이 활용합니다. 메타버스 이용해서.
옛날에 진짜 학교 가셔갖고 막 강당에 사람들 모아놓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했었는데 예전에 막, 근데 좀 안 좋은 거는 있어.
예. 쉰소리 하시고 막. 예.
예전에는 가면 음료수도 주고 뭐도 주고 이만큼 막 이렇게 들고
<laughs> 맞아요. <laughs>
음.
들어왔었는데 그런 재미는 없어졌죠.
네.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취업 설명회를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SK텔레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LG전자 같은 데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음.
이게 보니까 주요 기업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화상 면접을 실시하다 보니까 우리 취업준비생들 입장에서는 이 새로운 형태의 채용 방식에 적응을 뭐 해야 되는 건 명확관한 사실인데, 저는 그랬어요.
음. 네.
화상 면접하면 이거 그럼 집에서 딱 윗도리까지만 딱 양복 입고 <laughs> 벽 배경으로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면서요.
<laughs> 예, 예, 예.
음.
그 얘기하니까 저도 생각이 나는데 저도 집에서 온라인 강의가 요즘에 많거든요.
네.
밑에 반바지 입으시죠?
예, 시원해요, 여기 지금.
아.
<laughs> 그러니까 강의할 때 제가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책상에서 일어나서 움직일 때도 싹 이렇게 빠져가지고 <laughs> 위에는 딱 차려입고
옆으로.
아.
밑에는 시원하게 여름에는
아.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고 강의한 적이 많았는데
예.
네.
이 화상 면접도 그렇게 하는 면접도 있고요.
예. 아, 집에서 하는 것도 있어요?
예, 있어요.
음.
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네.
네.
번째는 일단 사업장으로 불러요. 부르기까지는.
음.
아, 부르긴 불러요?
예, 무슨 삼성그룹 연수원 이런 데다 부릅니다.
예.
네.
그래가지고 지원자가 지정 장소에 가서 그 오라는 대로 가면 안내가 돼요. 대기실로 안내가 돼서 거기 대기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누구누구 씨 나오세요 라고 하면 쭉 가서 이제 면접실로 들어갑니다.
음.
네.
그러면 딱 들어가면 면접관한테 먼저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면접관한테 딱 인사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딱 들어가면 면접관이 없어요.
어.
앞에 모니터하고 마이크만 있습니다.
음.
그럼 거기 들어가서 앉아 있으면은 화면에 면접관의 얼굴이 이제 시간 되면 탁 뜨는 거죠. 그러니까 현장에 가서 면접관은 다른 방에 있고 지원자 다른 방에 있고 그렇게 화면을 보고 하는 현장형 면접, 화상 면접 이런
음.
음.
것이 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군요.
SK나 삼성 이런 데들이 이렇게 하고 있었고요. SK도 그룹사마다 좀 다르게는 합니다.
예, 그건 좀 이제 방식적으로는 이제 화상이긴 하지만 현장에 가기 때문에 긴장도 상당히 좀 올라가긴 하겠네요.
그리고 예, 예, 예,
음음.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집에서 하는 것, 개인 장소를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집에서 하는 거. 네. 음.
개인이 선택한 장소에서 할 수 있는데 아이디를 미리 회사에서 부여를 해요.
그걸 해주는군요.
부여받은 아이디를 가지고 인터넷을 접속을 하면
예. 음.
음.
이제 처음서부터 바로 접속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전에 접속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시간을 정해서 미리 테스트를 합니다.
미리 해 봐야
접속 테스트를 해요.
아.
그리고 나서 오케이, 이상 없어 라고 하면 면접 당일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른 장소로 옮기지 말고 그렇죠.
아, 동일 장소?
테스트했던 그 장소에서 다시 접속해라 라고
오.
어.
합니다.
네.
예, 그래야지 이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니까.
오.
음.
그러니까 이거 만약 예를 들어서 집에서 하면 상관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집이 좀 시끄럽다 싶으니까 배경도 안 좋고 그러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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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음.
어디 뭐 빌려서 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빌리는 게 또 그다음에 시험 날 또 못 빌릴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빌려야 돼요.
조심하시겠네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두 시간대를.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어허.
실제 면접 보는 시간대, 연습하는 시간대를. 그러지
어.
그렇네요.
않으면 장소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또. 그죠?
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조건이니까 그게.
예.
음.
그래서 그 동일 장소에서 꼭 접속해야 되고요.
그렇겠네요. 음. 음.
여기서 대기실, 온라인의 대기실.
음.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는 실제 그 오프라인의 대기실에서 대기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온라인상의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네.
어.
이제 접속하십시오라고 하면은 그때 호출이 이루어지면은 그때 접속해서 하는데, 요게 이제 면접을 볼 때 일반적으로 질의응답 형태 면접은 뭐 크게 다를 게 없어요. 다를 게 없는데 PT 면접을 요즘에 그래도 하거든요. 근데 PT 면접이 세 가지 형태가 이루어져요. 이런 온라인으로 하기 위해서는 미리 파일을 제출해서 주제를 주고 미리 파일을 제출해서 그 5분 정도 발표를 하게 합니다. 그 파일을 공유하면서 그런 데가 있고, 또 하나는 현장에서 직접 전공 문제를 풀게 해요. 전공 문제를 풀게 해가지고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비춰가면서 요거는요, 이렇고요, 이렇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특수 종이와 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손코딩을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화상 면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화상 면접의 A부터 이 Z까지 완타치까지 날려주기로 한 만큼 과정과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음.
보통 이 일반 면접 지원자가 답변을 잘 준비하고 용모를 단정히 해서 회사에 가서 면접을 보면 되는 건데
음.
예,
이게 집에서 내가 선택한 장소에서 면접을 본다면 좀 사전에 준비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깐요.
맞습니다. 예, 준비해야 될 것 많고 주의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주의할 점도 많겠고, 그죠? 음. 음.
네.
그래서 그것을 제가 화상 면접의 사전 준비 그리고 면접 당시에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지 이것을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장소부터 볼까요? 예.
예, 일단 장소부터 보면 아시겠지만 조용하고 안전한 그런 장소를 사전 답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이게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그런 변수 발생이 적은 곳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집에서 하게 되면은 공사 여부, 예,
음.
예.
하다 보면 공사를 하는 데가 있거든요.
벽 뚫는 소리, 강아지 소리.
예, 이게 그렇죠.
<laughs>
갑자기.
아파트 같은 데 보면은 보통 인테리어 공사하면은 엘리베이터에다 보통 붙여놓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 가끔 그냥 집에서 드릴질 하기도 하거든요.
어.
이런 사람이 아래 윗집에 있으면 굉장히 난감해요.
네.
그 소리 진짜 크잖아요.
맞아요. 엄청 커요.
엄청 커요.
맞아요.
벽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정말 커요.
네.
맞아요. 예.
그럴 경우에 굉장히 당황스러우니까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 이거 이제 하다 보면 정말 개소리 들리는 경우 있어요.
네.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개 소리 엄청 들리죠.
이게 사람 소리인지 개소리인지 섞여가지고 사람 소리가 개소리처럼 들리는 때가 있어요.
예. 음.
제가 저기 강의하다 보면 내 소리를 개소리로 듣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난감할 때가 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진정시키고 저도 개를 키우고 있는데 근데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망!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난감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내 소리가 개소리가 아닙니다 라고 <laughs> 진정시켜놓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죠? <laughs> 예. 제가 이게 대팍이 아닙니다.
예.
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이렇게 발로 툭툭툭툭 밀어내는데도 계속 매달리거든.
<laughs>
예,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위험 요소가 적은데 특히 이제 활발한 견종을 키우는 치와와나 비글 키우신 분들은
맞아요.
아.
주의하십시오. 예.
아, 참 재밌네요.
그리고 네트워크 이제 끊기는 경우들도 종종 있어요.
예.
무서운 예, 이상하게 끊기더라고요.
끊길 수 있죠. 맞아요. 음.
이게 평소에는 끊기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무엇을 강의를 하던가 연속이 되어야 된다라는 그 상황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네.
음.
그때는 끊기네 이렇게 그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네.
예.
네트워크 같은 이런 변수가 적은 곳을 선택해야 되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면접 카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아예
재밌어요.
그렇구나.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렇죠, 공간을.
예, 이게 화상 면접 스튜디오 해가지고 공간을 대여하는 곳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네네.
맞아요. 예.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1시간에 12,000원 정도 하고요.
오.
1시간 단위로는 잘 안 빌려주고 그래서 2시간에 2만 원 이런 데가 굉장히
네.
괜찮죠.
많습니다.
네.
근데 괜찮아요.
예.
여기 보면 랜선도 안정적으로 깔려 있고요.
네.
유선으로. 그리고 웹캠, full HD 웹캠이 설치가 되어 있고 마이크 되어 있고 배경
네.
배경도 깔끔하고, 그죠?
아주 깔끔하고 또 좋은 것은 조명이 인물 전용 조명이
맞아요.
중요하죠, 또.
요런 식으로 앞쪽에 쏴주니까.
예, 딱 돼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우리 화장한 것보다 조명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예, 그래서 조명 그리고 방음 이런 장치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다 좋은데 낯설음만 좀 극복한다면 굉장히 좋은 장소이고요.
네.
배경 이제 집에서 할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배경을 좀 신경 쓰셔야 돼요. 집에서 할 경우에는 깔끔한 단색 또는 정단색이 안 된다라고 하면 정돈된 배경 정도는 신경 써야 돼요.
네.
제가 면접이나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뒤에 침대가 있는데 침대가 이제 잘 정돈되지 않고 어우 구린 줄 알았어요.
지저분하다거나.
이렇게 금방 쭉 이렇게 뱀이 빠져나온 것 같은 그런 모양이기도 하고, 그죠?
<laughs> 이게 굴 생기는 거.
그리고 옷걸이가 있어. 옷걸이 막 걸려 있는데 와, 아크로배틱.
이게
뭐 이게 예, 옷이 상체가 걸려 있는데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맞아요.
아.
<laughs> 이런 것들도 보이고 뒤에 책장이 보이는데 책장에 책보다는 이렇게 반쯤 남아있는 소주병이 같이 올라가 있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 것 좀 제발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집에서 할 때 신경
네.
그거를 신경 안 쓰는 분들이 실제 있어요?
쓸 게 많아요. 있어요. 놀라워요.
있어요?
나 이 정도는 신경 쓸 줄 알았는데 별로 신경 안 쓰는 친구들 제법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나만 보면 되는 거지. 배경이 뭐가 중요해.
그렇죠.
뭐 이런 주의신가 봐요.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하는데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월등히 천재적으로 뛰어나지 않습니다. 다 비슷비슷하니까 다 신경 쓰셔야 됩니다.
<laughs>
어쨌든 장소는 뭐 혼자 사시거나 뭐 이런 경우에 좀 안정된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 뭐 어떤 면접 카페 같은 걸
네.
예.
이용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예.
자, 근데 아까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알아보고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변수가 참 많은데 아까 뭐 그 개소리 같은 거, 강아지 소리 같은 거, 뭐 예를 들어 할머니들은 또 어르신들은
예. 예. 그죠. <laughs> 맞아요, 맞아.
갑자기.
조용하라고 해도 그냥 들어오세요.
맞아요.
<laughs>
예.
밥 먹어! 뭐 이러니까 이러시면 또 이럴 수 있으니까.
<laughs> 예.
<laughs> 지금 면접하고 있는데 밥 먹으라고 그러시고 막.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예.
예. 이런 피해 입는 경우도 있다고 실제로.
예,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예전에는 화상 면접을 유학생들 대상으로 많이 했었는데 그때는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요즘에는 이제 그 수업을 하면서 그런 경우를 좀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업을 하는데 어머님이 그래도 어머님 사과를 깎아서
예.
어.
이렇게 들어오다가 애가 뭐 하고 있으니까 아이, 또 게임 하나 보다
정갈하게. 예.
네.
싶었는지 옆에 와서 카메라까지 이렇게 등장하셨다가 어머님 등장하셨다가 황급히 나가시는 경우도 이런 경우들도 있었고요.
아, 보고?
예.
근데 이제 뭐 그런 경우 있어요. 자취하는 친구.
네.
이 친구들은 뒤에서 자취하는 친구가 남학생인데 예, 사각 트렁크 팬티를 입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이고 야!
아.
이러면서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게 어머님의 사랑은 지극하시나 어머님 때문에 아들이 집중도가 떨어져서 면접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그게
음.
예.
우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근데 그게 어떤 면접의 어떤 당락을 좌우한다거나 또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면접관 입장에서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주지는 않을
예. 어.
음.
거예요.
어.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면접에 집중하지 못해서
어.
못할 수도 있죠.
준비한 답변을 못하기 때문에
음. 네.
그렇구나.
불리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주변의 어떤 상황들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거 확인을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음.
그리고 아까도 좀 전에 언급을 좀 해주셨는데 인터넷 연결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이거 중요하잖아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보통 공유기를 통해서 무선 랜으로 접속해서
음.
음.
하는데 이게 위험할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유선 랜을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유선랜으로. 예.
아, 네.
유선 랜, 그 노트북 중에 보면 유선 랜만 준비하고서 아, 이제 꽂으면 되겠구나 하는데 포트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 요즘 그건 또 없죠?
요즘에 나오는, 예, 없는
네.
맞아, 맞아, 맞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연결할 수 있는 젠더를 구입하셔야 되는
어.
아, 그렇구나.
경우가 많은데, 제가 그 가격 비교 사이트에 가서 들어가서 보니까 랜 젠더 같은 경우에는 7,000원에서 10,000원 정도면 구입하거든요.
네. 7, 8천 원 정도. 어.
음.
안정성을 위해서 구입하세요.
어.
7,000원, 10,000원 정도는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예. 음.
랜선도 너무 굵직한 거 이렇게 회사에서 쓰고 이런 거 그런 거 말고
음.
네.
이렇게 우리가 칼국수라고 불리는 이른바 얇은 거 있어요.
짧은 거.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5m짜리 보니까 한 10,000원 정도에 팔더라고요.
예.
아.
그거 하나 정도 구입하셔서 그 공유기의 포트에 꽂아서 하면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음.
음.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아니다, 무선 랜으로만 접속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리스크에 대해서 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음.
네.
만약에 끊겼을 때를 대비해서 핸드폰 옆에 놓고, 대신 이제 무음으로 해 놓으셔야죠.
음.
어.
해놓고 옆에 이제 핫스팟을 언제든지 열어서, 예,
켜놓고
할 수
이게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와이파이가 끊겼을 때 핫스팟으로 다시 바로 연결해서 할 수 있도록
있게.
네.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알겠습니다.
이제 시스템으로 보면은 이 랜뿐만 아니라 무선뿐만 아니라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마이크와 스피커도 좋아야 됩니다.
좋아야 되잖아요. 잘 들려야 되니까, 그죠?
음.
예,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미리 좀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음.
면접 적어도 전날 1회 정도는 테스트를 하시고 면접 당일도 1시간 전쯤에 미리 들어가셔서 좀 테스트를 하시면 좋겠고요.
네.
줌이나 웹엑스 이런 것들 많이 기업에서 사용하는데 그거 40분 정도 무료로 여러분들 들어가서 쓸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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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좋고요.
음.
그리고 기업마다 규정이 좀 달라요. 어떤 데는 이어폰을 반드시 쓰세요 라고 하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이어폰 쓰지 말고 그냥 스피커로
네.
육성으로
이용하세요 하는 데가
어.
얘기해라 하는 경우도 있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회사마다의 규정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잘 확인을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우리를 비춰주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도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카메라는 보통 두 가지를 쓰는데요.
응.
웹캠이 있고 그리고 노트북 카메라를 이용하시는 분도 있어요.
노트북에 좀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달려 있는 경우도 있고.
예, 달려있는데 이게 또 그 노트북 카메라가 보통의 경우는 화면 상단에 점이 있어요.
응. 음. 그렇죠.
음.
이거 화면 열면 그 맨 위에 있잖아요.
그렇게 돼 있는데, 예, 위에
예.
음.
있죠. 근데 LG 노트북 중에 일부 모델은 아래쪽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예, 키보드 치는 그
아.
아.
바로 화면 아래쪽에 있어요.
네.
그럴 경우에 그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은 카메라에 비친 나의 모습이
바로 턱 비치는 거잖아요. 이 밑에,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보이는 거죠.
밑에, 밑에.
이렇게
보이겠네.
여기 밑에. 맞아, 맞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고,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럴 경우에는 카메라의 위치를
어.
세워야죠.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네.
세워야 되기 때문에.
예, 평소에 여러분들이 그 의욕적으로 산 책들, 그렇지만 안 읽는 책들 두꺼운 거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네.
살펴보세요. 엄청 많아요. 그거 밑에다 받쳐놓고 예, 시선의 위치를 내 눈의 위치와 비슷하게 위치해 놓고선
법전 같은 거. 예.
음.
이거 되게 꿀팁이네요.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웹캠을 쓰실 때는요, 요거 이제 사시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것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너무 비싼 거 너무 싼 거 있는데 그냥 full HD급, HD로는 부족합니다.
네.
full HD급 요거 제가 가격 알아보니까 3만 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3만 원 정도?
예, 그 정도 구입하시면 되고, 요것도 주의하셔야 될 게 거기 자세히 보시면 시야각이라고 있어요.
예.
네.
시야각이 너무 넓으면 내가 집이 진짜 거대한 그 저택에 살지 않으면은 뒤에 배경이 옆에 것까지 다 보여요.
다 나와요.
시야각이 너무 넓어서 정리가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100도 이상 넘어가는 거 시야각, 이건 사지 마시고 한 70도 정도 되는 것, 이거 정도 사시면은 적당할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프레임, 카메라 프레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어떤 친구들 보면 면접할 때 거의 머리 위에 4분의 1, 아래 턱 4분의 1은 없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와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머리에 약간 공간, 그리고 예, 그리고 위에는 밑에는 명치 위에 살짝 위로 올라갈 정도로만 각을 잡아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공간 두시고. 맞아요.
음.
자, 그렇다면 면접 장소랑 시스템 잘 확인했으니까 이제 뭐 조명도 중요하겠고 세팅되고 나서 이제 어떤 그 뭐 착석 방향 같은 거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될 텐데 같이 좀 짚어주시죠.
예. 예.
예.
예, 조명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제가 여기서 지금 화면빨이 잘 받는다라고 저 스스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거의 80%는 조명이에요.
<laughs> 맞아요.
예, 여러분들 조명 잘 신경 써야 되고요. 자연 조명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내 등 뒤에 창이 있다 라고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역광이잖아요, 그렇죠?
예, 굉장히 어둡게 나오고요.
예.
음.
맞아요.
전등, 집에 있는 모든 전등을 총동원하세요.
네.
그래서 좌측 상단에서 우측 상단에서 하나 비춰주면 굉장히 좋고요.
네.
네.
그리고 더 여유가 있다면 3점 조명이라 그래서 내 어깨 쪽으로 한번 비춰주면 훨씬 더 또렷하게 나와요.
그렇죠.
음.
근데 그게 없으면은 적어도 좌측 상단, 우측 상단, 그리고 반사판을 이용해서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조명을 해주는 것, 간접 조명을 해주는 것도 좋은데요.
예. 우측 상단에서. 예.
그림자를 제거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뭐 사야 되느냐, 이것도 싸요.
네.
반사판도 한 7,000원 정도면 사는데 정 없으면은 여러분들 프레시 이런 데서 주문하면은 은박지에 싸서 오거든요.
음. 네.
은박지.
버리지 말고 밑에 깔아놓고 보면 엄청 화사하게 보일 거예요.
맞아요.
어.
여러분들 실제 얼굴보다 훨씬 좋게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 신경 쓰시고요. 그 다음에 앉는 자세.
음.
자세, 이 자세 중요하잖아요.
어떤 친구들 보면 무슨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손석희 씨 같이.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 자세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안 좋습니다.
아.
정면으로 어깨가 열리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좋고요.
네.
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성이 랜선을 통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또박또박 발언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자료를 이용해서 공유해서 PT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내가 보는 자료와 상대방이 보는 자료가 다를 수 있어요.
음. 네. 음.
잘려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PT 시작하기 전에 내 모습과 그쪽이 제대로 전달되는지를 꼭 확인하고 그리고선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시선도 중요하잖아요. 시선도.
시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화면에 비친 면접관의 얼굴을 보면서 내가 얘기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면접관이 보기에는 아래로 눈을 깔고 얘기하는 것 같을 거예요. 그래서 좀
네.
네.
어색하지만 카메라 점 있죠. 그것을 바라보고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호흡과 끊어읽기 좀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요.
음.
복장도.
복장 자유복장입니다 라고 한다고 해서 진짜로 너무 자유롭게 하고 가지 마세요. 여기 뭐 헤어 뭐 이런 거 막
음. 어.
스웩 넘치게 하지 말라.
<laughs>
그런 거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아.
예, 면접관 지옥에 가라고 얘기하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기업에서 정하는 그 규정에 맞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화상 면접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한번 짚어봤는데요.
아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상 면접 어려움을 날릴 수 있는 완타치 짚어주시면요.
짧게 한번 정리해 주시죠.
예, 완타치 한번 날려드리겠습니다.
네.
화상면접 비법 알려드릴게요. 화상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대면 면접하고 똑같이 하십시오.
음.
그게 답변입니다.
네.
쉽게 생각하지 마라. 알겠습니다.